아니 근데 3번님이 추니까 너무
왜요? 너무 야릇한가요?
벗고 춘다 이거.
네, 안녕하세요.
어려서
<gasps> 33개.
방송 중인가 보네요.
그러신가 보네요. 어디 가시죠?
4번님 따라다녀야지.
아, 4번님. 오케이, 오케이. 4번님 아프리카 TV 하시니까 따라다녀야 되겠다. 요즘 이 춤이 대세구만. 엄청 춤추고 있네. 혼자 추는데 저 춤?
아니 근데 3번님이 추니까 너무
왜요? 너무 야릇한가요?
벗고 춘다 이거.
파이난드 팀에.
오케이. 우리 루이스는 풀이고요. 와, 아이템 장난 아니네 여기. 한 바퀴 돌았을 뿐인데 거의 뭐 풀 파츠야. 여기 왔다?
이번에
저희 가긴 가야 되네. 2번님, 2번님, 2번님. 아,
아 싫어요?
아, 씨.
치킨 먹어야 되는데?
둘, 둘. 아,
뭐 하는 거야?
둘.
둘 있어, 둘.
오케이. 같이 갑시다. 사운드.
40 중반에 시작.
어디 가신 거예요?
차 타러 왔어요.
아하. 저만 냅두고. 저도 태워주세요. 오케이, 화이팅, 화이팅.
잘생겼네요 집사님.
잘생겼다고요?
좀 쳐다봐 주실래요?
아, 부끄러워가지고.
부끄러워요? <laughs>
소리. 왼쪽 싸운다. 저 봇인데?
와, 이 정도면은 사람 아닌가?
봇 같은데? 저 봇이에요, 봇.
사람, 사람, 사람.
큐비요, 큐비요.
사람?
네, 사람인데 큐비요.
잡아봐라.
냅둬요. 치킨 먹어야죠.
아니, 아니 이걸 쏜다고?
움직이지 말고 그냥 서 있어요. 그냥 자리 잡고. 움직이면 애 소리 들어가지고 애들이 자꾸 쏘니까. 왼쪽에 있네. 아이고.
한 명 또 오는.
타, 타, 타. 안전하게 해야지. 그 앞에까지만 가죠.
오케이, 오케이.
하나 더.
밑에 큐브 해주세요.
7탄이 없네. 7탄 좀 있나요, 걔?
7탄이 없다.
좀 먹을 것 좀 있나요?
와, 씨. 없네요.
뛴다, 뛴다. 와,
건너편에서 엄청 쏘네. 넌 안 보이는데.
먹을 것 좀 있거든요, 여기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, 저도 됐습니다.
어디로 가요, 우리?
뭐 일로 가야 되지 않을까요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그쪽이요?
일로 간다고요? 그래요.
아니, 뭐 아무 때나 가요.
4번 핑까지 한번
상관없습니다.
집을
가볼게요.
예.
붙여요?
아니, 4번 핑 가요. 4번 핑. 치킨 먹어야 되니까 4번 핑. 저기 있다. 150방향.
저기 165 방향.
네, 한 방 맞췄어요. 두 명, 두 명.
왔어, 왔어. 앞에 있어.
가까이, 밖에. 아니, 이걸
아직도 있어? 아, 독한 새끼들.
붙었어요. 조심, 조심. 술탄, 아, 엄마. 내 집에 있다. 나이스. 핑. 오른쪽에도 있다. 나이스. 애들 더 있어요. 더 있는데 애들. 조금 타고 들어가죠.
누가 몰고 가시는 게 밑에 쪽이에요?
네.
아, 얘 개피, 개피. Nice, nice, nice. 왠지 있을 것 같더라. 얘 친구 하나 있을 텐데.
바사, 바사.
아, 저기 아까 그냥 하나 있네?
치킨, 나이스.
아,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